네, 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의 이창호 대표입니다. 저는 지금 대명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방아다리 어린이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명일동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빌라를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아파트만 보다가 네, 신축 빌라는 어떻게 지어지는지, 그리고 명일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저와 함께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명초등학교 바로 인근에 위치한 방아다리 공원이고요. 방아다리 공원 바로 인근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빌라입니다. 일단 일 층에 보시면 무인택배함과 그리고 보안 시스템 마련되어 있고요. 보안 시스템 통해서 들어오면 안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총 사 층, 아, 오 층짜리 어, 다세대고요. 네, 보시는 것 같이 엘리베이터 깨끗하게 잘 설치되어 있네요. 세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선 오른쪽으로 신발장 공간이 있습니다. 전신거울과 함께 신발장이 있고, 열고 들어가면 입구 첫 번째 화장실, 그리고 방 세 개, 주방 겸 거실 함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화장실도 보면 최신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샤워 부스 있고 그 다음에 비데까지 네, 함께 마련되어 있네요. 어, 본집의 특징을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요. 각 방에 열 회수 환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방에서, 각 방에서 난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데 이 집은 빌트인 냉장고, 엘지 빌트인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에 냉장고, 하부에 냉동실로 쓸 수 있는 최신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전세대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 중문도 함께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하츠 싱크대, 인덕션, 하츠 인덕션, 그리고 네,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교육 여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본, 어, 집 주변으로 대명초등학교, 한영중고교, 그리고 한영외고가 도보로 일, 이 분이면 다 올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죠. 어, 교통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호선 구 번 다리역, 명일역을 함께 십 분 내로 이용할 수 있고요. 보훈병원까지도 마을버스로 이용하면 오 분 이내에, 그리고 구 호선을 그럼 이용할 수 있겠죠. 이마트와 강동경희대병원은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방에 보시면, 아, 거실에 보시면 거실 천장에 환기 시스템과 함께 네, 이렇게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신축이라 입주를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데요. 좀 서둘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근 이십오 평 아파트 전세가가 이미 오억을 넘어가고 있고요. 쓰리룸, 깨끗한 쓰리룸 집을 삼억대 중반, 초반에 마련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통과 교육 여건이 좋아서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쓰리룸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빠져나가서 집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고요. 이거 이외에도 투룸과 그리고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안내 드리겠지만 복층도 있습니다. 세대별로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집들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네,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안 요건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층에 현관 통해서 들어올 때 비밀번호 통해서 들어와야 되고, 되고요. 바로 주변으로 이렇게 방아다리 공원, 어린이 공원이 함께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이용하시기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이었습니다.